안녕하세요. 꿈티 더빙팀 팀장 김꿈 아티스트입니다. 저희가 지박소년 하나코군을 다시 더빙하려고 합니다. 현재 모집하는 캐릭은 야시로, 사쿠라랑 츠카사, 미츠바, 코우. 일단 하나코를 제외한 모든 캐릭터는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. 많이 많이 지원해주시고요. 댓글로 원하시는 캐릭터랑 그리고 하고 싶으신 이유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일단 조건은 나이 조건 없고요. 원하시는 그 더빙을 열심히 하실 수 있으신 분이면 다 가능합니다. 그 이외에도 자주 공지가 나갈 거니까 잘 확인해주세요.